오늘 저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늘 본문은 상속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상속받은 자입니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은 상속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과연 나는 상속자처럼 살고 있는가? 가족들이요, 부모님이 세상을 떠났었을 때 가장 싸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속할 것이 많으면 싸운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제 우스갯소리이긴 하지만 그만큼 그 값어치를 <laughs> 알기 때문에 형제들도 정말 치열하게 그 재산을 얼마만큼 더 많이 받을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싸우기도 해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유업을 과연 우리는 알고 있나? 그 율법을 정말 값어치 있게 여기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오늘 본문에 보면 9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즉 이 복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유업이 유대인들에게만 있지 않고 유대인이 아닌 자들, 즉 할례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할례자에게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강조의 강도가 엄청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주장 때문에 사도 바울은 유대의 회당에서 쫓겼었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걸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이 문제가 되게 핵심적인 이유였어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복이 도대체 무엇인가? 로마서를 저희가 강의하면서 끊임없이 질문했었던 것이 있었어요. 하늘의 복이 무엇인가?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새롭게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에게 이 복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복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여러분은 이 복을 가지고 정말 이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고 계십니까? 이 세상과 싸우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복의 값어치를 여러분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꺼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그냥 옆에다 처박고 있습니까?
우리의 생활 속에서 가장 큰 문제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우리가 온전히 깨달지 못한 거죠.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그리스도인 된 그 의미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제가 로마서를 하면서, 아니 제가 계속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가장 중요한 의도가 뭐냐면 우리의 눈을 땅의 것으로 판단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세상의 안경으로 이 땅의 것들을 판단하게 되면 우리는 거기에 함몰되고 거기에 쫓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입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제는 새로운 가치관의 안경을 쓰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노란색 안경을 끼면 세상이 노랗게 보이는 거예요. 파란색 안경을 쓰면 세상이 파랗게 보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후에 여러분의 인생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이 보시는 안경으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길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성령의 열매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심으로 성령이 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갔을 때 이루어지는 열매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기뻐하시는 눈으로 봤었을 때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이 복이 얼마나 나에게 중요한지를 여러분이 경험하셔야 되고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결정했었을 때 여러분 의미 없거나 값어치 없는 것을 결정하실 때가 그렇게 많으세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이 잠을 자시는 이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일어나야 되는데 내가 늦잠을 자거나 잠을 더 자고 싶은 욕망이 어디서 나올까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일어나야 돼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뭔가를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내가 잠을 선택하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일어나서 일하는 것보다 내가 잠을 자는 것이 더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것을 선택한다고 했을 때 그 선택은 항상 어떠한 다른 것보다 더 값어치 있기 때문에 선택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아니 이 세상의 다수가 보기에는 우둔해도, 다수가 보기에는 값어치 없어도 여러분이 그것을 끊임없이 선택하는 이유는 나에겐 그거가 값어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고민해야 될 지점이 뭐냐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고 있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지금 A와 B와, 아니 A, B, C, D가 있는데 왜 지금까지 나는 계속 A라는 것을 선택해 왔었을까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에 여러분의 선택은 달라졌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내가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내 인생 50년, 60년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과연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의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 선택의 변화의 그 중심에는 뭐가 있는 걸까요? 우리의 많은 경우가 그 중심이 내가 좋고 내가 편하고 내가 값어치가 있어서 그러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문제는요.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뭐냐면 그 선택의 기준을 바꾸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선택의 기준이 내가 아니라 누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성령이 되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 선택의 기준이 성령이 되신다면 오늘 이 복의 의미를 우리는 다르게 깨달을 거예요. 이 복의 의미는 더 이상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자가 아니에요. 이 복의 복은 무엇으로 세상을 보는 걸까요? 하나님의 유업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완성하신 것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뭘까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상속자라면 온전히 알지 못하지만 이미 그 알아가는 첫 단계 밟았다라는 거예요. 중요치 않아요. 우리가 완전히 아느냐 완전하지 못하게 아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요? 이 땅에서는 완전히 알 수 있는 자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마지막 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실 그날에서야 우리는 그 의미를 완전히 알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젖을 먹을 때가 있고 우리가 걸어서 단단한 음식을 먹을 때가 있다는 것. 그 말은 뭐냐면 우리의 눈은 어떻게 해요? 성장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잣대가, 상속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것들을 갖고 있는가를 내가 성장해 가면서 알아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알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최근에 그 AI를 트레이닝하는 것을 봤어요. 딥러닝이라고 하죠. 어떻게 하는가 되게 궁금했었는데 그 어떠한 그 쇼에서 쓰레기를 구분하는 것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재활용, 플라스틱은 이쪽에 담고 그 유리병은 이쪽에 담고 쓰레기는 그냥 흘러보내는 것들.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훈련을 시키는가 했더니만요, 사진을 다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리병은 유리병대로 여러 가지 유리병의 쉐입하고 사진을 여러 각도에서 해서 그걸 뭐 천장이고 만장이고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경험해서 습득하는 거죠. 처음에는 제대로 구별을 못해요. 어떤 거는 실패도 하고 그러다 나중에 점점 그 퍼센티지가 점점 많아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속자가 되었다는 건 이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업으로 우리의 삶을 훈련하는 과정, 여정 속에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은 자란 말이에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구별할 수 있는 눈의 훈련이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훈련해야 되는 거죠. 복이 무엇인가를 훈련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훈련이 되고 내가 경험이 되고 그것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이상 세상의 눈으로 세상의 잣대로 이 땅의 것들을 판단하고 거기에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뭐로 판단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쓰레기를 금처럼 여겼는데 이제는 금을, 이 세상의 금들을 쓰레기, 배설물로 여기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훈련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훈련이 누구에도 동일하게 주어진다고요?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주어진다고요. 왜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여러분은 이제 더러운 옷을, 옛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은 존재입니다. 새로운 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판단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우리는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 훈련을 우리는 행위라고 이해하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받는 거예요? 은혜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 훈련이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저는 여러분이 그것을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상속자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상속자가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뭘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될까요? 복이 얼마나 큰 건지를 이해를 해야 돼요. 복을 보고 만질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 복을 보고 만졌었던 인물을 소개하고 있었어요. 누구였죠? 지난주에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가를 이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인생은 성장이라는 것이 항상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성장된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인생은 되게 up and down이 심했어요. 어쩔 때는 대단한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그 대단한 일이 용두사미가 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근데 뜬금없이 뭐라죠? 이삭을 바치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아브라함만 그런 일이 나타나나요? 야곱도 그런 일이 일어나요. 다윗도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들의 인생을 자세히 보면은 결과 이게 up and down하고 완전히 그런 놀라운 일들을 한 다음에 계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봤다. 그러면 저는 절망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하는 일들이 끝들이 항상 옛날하고 별반 다름없는 인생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왜 이런 일들을 보여주고 싶을까요? 그게 땅에서의 현실이에요. 땅에서의 문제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삭을 바치는 그 놀라운 일들 속에서 결국은 뭘 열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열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업을 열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기쁨, 하나님이 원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에게 내 인생을 드렸을 때 주어지는 그 축복들이 내 인생을 바꿔버리는 거죠. 내 DNA의 요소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나쁜 습관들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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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하게 우리의 DNA를 구성하고 있다. 근데 성령께서 그걸 무너뜨리는데 어떻게 해요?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의 인생을 뒤집는 그 순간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DNA를 바꿔주신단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이 복됨을 우리가 경험하셔야 돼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근데 그 인생에서 경험하는 것이 어떻게 나오느냐면요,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다라는 것이 오늘 복음의 이야기예요. 상속자가 되는 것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이냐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언제 너희가 의롭게 되었느냐, 언제 너희가 상속자가 되었느냐라는 시점의 논의를 해요. 제가 지난주에 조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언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는 거죠? 언제 할례를 받죠? 창세기 18장에서 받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의롭게 되는 건 언제요? 창세기 15장에서 받죠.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의 논리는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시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22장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전에 이미 15장에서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리고 유대인들 너희들이 얘기하고 있는 은혜의 표지, 그 은혜의 표지는 뭐죠? 할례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할례를 받은 후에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었느냐? 아니다. 그 전에 되었다. 그러면 그 전에 된 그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냐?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줬었을 때, 하늘의 뭇별을 보고 그 전까지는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내 상속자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 거잖아요. 내 종입니까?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아들 주시겠다고 했는데 왜 아직 안 주십니까? 라는 땅의 눈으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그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왜 나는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나를 쓰기 원하셨을 땐 이렇게 쓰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까? 라는 질문하지 않으세요? 그것이 20대 젊은 사람의 질문만일까요? 아니에요. 저는 50대 중반으로 흐르고 있는데 제가 언제 50대 중반으로 흐르고 가고 있는지 깜짝 깜짝 놀라요. 근데 20대의 질문을 저 지금도 하고 있어요. 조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80이 돼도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그 목적이 내 인생을 보라볼 때 안 이루어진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왜 이 모양으로 살아야 됩니까? 라는 그런 답답함이 항상 있단 말이에요. 그건 뭐로 보는 거죠? 내 세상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답답했으면 승리한 다음에 이야기를 하겠어요. 인생에서 가장 그 가나안 땅에서 정말 나그네처럼 살고 있다가 그들의 그 땅의 주인들과 싸워서 승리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승리 속에서 뭘 경험하는 거죠? 공허함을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인생이 무엇입니까? 내 자식이 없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고 던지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그게 아브라함의 질문이겠어요? 우리의 질문 아닙니까? 하나님, 미국으로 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식들을 위해서 미국에 보내셨습니까? 근데 여러분, 자식들이요, 내가 품었을 때의 자식이지 조금 있으면 다 잘났다고 자기라고 다 나가요. 그럼 더 공허하지 않으세요? 자식들로, 자식의 아들의 이름으로 불렸던 그 엄마라는 존재가 어느덧 다른 여인의 남편으로 불려져야 되는 순간 우리는 공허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인생이에요. 그때 우리는 왜 하나님 미국에 왜 왔습니까?
복이 무엇인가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가 갖고 있는 복, 도대체 우리는 어떤 눈을 볼 것인가? 성경에서 아브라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근원이 뭐냐면요, 그 가운데서 뭘 보여주신다고요? 하나님이 뭇별을 보여주세요. 아들을 주겠다는 얘기를 아들과 상관없는 이야기를 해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분명히 여기서는 예, 믿겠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의롭다고 얘기해요. 근데 15장 다음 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혹시 아세요? 16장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브라함이 뭘 하기 시작하냐면 사라의 말을 듣기 시작해요. 아내의 말을 듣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꼭 남자들은요, 아내의 말을 꼭 이상할 때 들어요. 그렇죠? 어떤 말을 듣죠? 우리 안 될 것 같아. 자식 못 낳을 것 같아. 하갈을 통해서 우리 아들을 낳읍시다라고는 이야기를 아브라함이 들어요. 그래서 누구를 낳죠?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할례 사건이에요. 할례 사건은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다라는 <laughs> 표현이에요. 어떤 면에서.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 누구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들의 행위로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해요. 야, 이스마엘을 낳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야, 내가 너를 통해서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스마엘이 아니다 얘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했을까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이스마엘이나 잘 살게 해주십시오. 이스마엘이나 목숨 부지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얘기해요. 하나님의 유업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것을 바라보게끔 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내가 이룬 거나 좀 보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인생을 바쳐서 받던 이 우리 아이들이나 좀 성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일해서 지금 모아놨던 이 집, 이 부, 이거나 지금 지탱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건강이나 좀 지탱하게 해주세요.
지금 아브라함과 도대체 뭐가 다르죠? 똑같은 일들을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 안 주셨다? 저 같으면 안 줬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못 알아들어도 이렇게 못 알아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하고 싶으냐면 할례를 받았든지 무할례 받든지 상관없다. 왜요? 이 복은 누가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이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할례자가 아닌 자들이 이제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를 수 있다? 우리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다. 왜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언제니까? 할례 받기 전이니까. 사도 바울의 논리가 대단하죠. 지금 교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세요? 사도 바울이 있었던 교회, 초대교회. 초대교회에 있던 유대인들이 항상 새롭게 오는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는 기독교인들에게 뭘 요구했어요? 할례를 요구했어요. 율법 지킬 것을 요구했어요. 너희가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교회에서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초대교회에서. 바로 그 앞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할례가 은혜의 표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데 아브라함도 뭐로 받았다고요? 믿음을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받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자들만이 뭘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늘의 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상속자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얻은 것이 아니에요. 지난주에 여러분 우리가 살펴봤어요. 일하는 자는 일하는 결과를 뭐로 여긴다고요? 보수로 여기는 거예요. 대가로 여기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해서 얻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상속자가 된 것이 우리에게 1%만이라도 우리의 노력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땅의 것이에요. 그것은 아무런 공로가 없는 거라는 것들을 우리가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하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24 장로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일들이 뭔지 아세요? 자기가 갖고 있었던 면류관들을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들의 공로가 불타 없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이 땅에서 고백하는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사도 바울은 상속자가 되는 것이 뭐에 속해 있다고요? 은혜에 속해 있다고요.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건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갔을 때 우리의 행위가 자꾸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열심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다는 건 뭐냐면 내 인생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은요, 내 삶을 내 의지대로 살아가느냐가 아니라 내 삶을 누구의 의지로? 하나님의 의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로 살아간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유업을 귀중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업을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유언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유지, 유언이라는 표현을 쓰죠. 조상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그 조상이 얘기하고 있는 유지, 그 뜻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별 볼일 없는 조상의 유지를 듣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서 그렇게 아브라함을 끌고 오는 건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이 주어졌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의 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그의 인생 속에서 가르쳐주고 있지 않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복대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복, 땅의 복을 이루기 위하여 열심히 사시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러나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복은 하늘의 복이에요. 하늘의 복은 세상의 복을 뒤집는 일들이에요. 세상의 복을 세상의 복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복으로 재해석하는 것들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유업이 얼마나 좋은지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은 일에 열심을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하고 있습니까? 제가 하나 개런티해 드릴 게 있어요. 그 개런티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만큼 여러분의 인생이 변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러분은 복을 더 충만하게 받을 거예요. 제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땅의 복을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 봤었을 때는, 정말 땅으로 봤었을 때는 그 인생이 꼬꾸라지는 것처럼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의 인생은 기쁨으로 넘칠 거예요. 왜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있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자가 복이 있다고. 땅의 것들은 다 보여요, 여러분. 그러나 하늘의 것들은 보이지 않는다고 얘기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것들을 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것들로 싸우고 세상의 것들로 열심을 내고 세상의 것들을 보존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처럼 이스마엘이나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별을 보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내 이성과 내 논리가 무너지고 무조건 하나님 내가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